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최초 트리플 스카이 설계 고급 하이엔드 초대형 아파트 해링턴마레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우선 앞서 설명드린 타이틀이 어마어마한데요. 인피니티 풀 수영장과 ocean view sky 라운지, 영화관, 사우나, 골프장, 당구장, 노래방, 탁구장까지. 여기가 호텔인지 아파트인지 헷갈릴 정도인데요. 호텔급 커뮤니티 시설이지만 아파트, 아파트 맞습니다. 북항의 눈부신 ocean view를 한눈에 담으실 수 있고요. 사는 것만으로도 삶의 품격이 한 차원 올라가는 고급 아파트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살아난다고는 하지만 걱정되는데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해링턴 마레는요, 계약 안심보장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입주 전 계약 해지를 희망하신다면 고스란히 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계약하시고 결정은 추후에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동호수를 먼저 잡으셔서 우위를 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계약금 조건도 5%로 대폭 완화했고요. 중도금 대출 시 발생하는 이자도 전액 무이자라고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으로 제공되는데요. 추가적으로 계약자 혜택이 새로이 생길 경우 기존 계약자도 소급 적용해준다고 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투자자분들이 많이들 보러 오고 계신 상황인데요. 대한민국 제2의 도시 부산, 랜드마크 고급 아파트 하나 소유하고 싶다, 투자로 해뒀다가 말년에는 내가 들어가서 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시겠죠. 하이엔드 고급 아파트인 만큼 자재부터 조경, 커뮤니티까지 완벽 그 자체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방문하시는 분들께는 로열동호수 귀한 회사 보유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아파트 내부 구조 어떻게 나왔는지 함께 보실 텐데요. 현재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5대를 제공하는 호실이 있고요. 3대를 제공하는 호실이 있습니다. 보다 더 많은 혜택 가져가시려면 서두르셔야겠습니다. 해링턴 마레는 부산 남구 북항 우암동 일대에 자리하며 지하 5층부터 지상 36층, 총 17개 동 2205세대로 설계됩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41대로 100% 확장형으로 넓게 주차하실 수 있으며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ocean view 테라스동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101동부터 104동까지 전면부에 위치한 4개 동 사이가 모두 연결되어 스카이 브릿지가 펼쳐지는데요.
여기에 파티룸, 게스트룸, 스카이 라운지 등이 조성되어 탁 트인 조망을 누리며 여가와 휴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건축 디자인 그룹 칼리슨 RTKL의 특화 설계가 적용되어 17개 동 전부가 하나의 예술작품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고급스러운 단지 외관과 단지 내 다양한 테마 정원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해링턴마레 아파트는 북항 재개발 사업지를 끼고 있어 개발의 최대 수혜 단지로 꼽힙니다. 그간 부산 분들이 알고 있는 북항이 천지개벽 수준으로 발전합니다. 다시 태어나는 북항이라고도 하는데요. 최첨단 해상도시로 가덕도 신공항과 기장 오시리아를 잇는 급행철도 사업도 2030년까지 완성될 예정이랍니다. 개발되고 나면 집값은 이미 오르고 난 뒤입니다. 고급스러운 아파트에 살면서 개발되는 한 단계 한 단계마다 프리미엄도 함께 붙을 텐데요. 선착순 동호 지정이 시작되면 결국 분양은 완판에 이르게 됩니다. 발빠르게 먼저 오시는 분이 로열증을 가져가시고요. 그 로열 동호수는 고스란히 향후 프리미엄으로 이어집니다. 실거주, 투자 메리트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회사 보유분으로 귀한 호실로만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